안녕하세요. Challenge1 프라미스 문법 볼륨 1-1 강의입니다. 오늘은 챕터 9 명사와 관사에 대해서 볼 거예요. 명사, 제일 많이 들어본 품사 중에 하나일 텐데요. 명사가 무엇일까요? 맞아요. 사람 또는 사물의 이름을 가리키는 게 명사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는 셀 수 있는 명사랑 셀 수 없는 명사를 볼 건데요. 이 명사는 5가지 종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5가지 종류로 나누고 어떤 게 셀 수 있는 명사인지 어떤 게 셀 수 없는 명사인지를 볼게요. 보통 명사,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 다 보통 명사예요. 데스크, 펜, 과일 이름, 동물 이름 다 여기에 들어가요. 그 다음에 집합명사, 집합 단위로 세는 명사를 집합명사라고 해요. Family, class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물질 명사가 있어요. 물질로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Water, coffee, 그 다음에 air, 주스, 밀크 여기에 다 들어가요. 그 다음에 고유 명사라고 한 개밖에 없는 것들, 나라 이름 여기 들어가고요. 도시 이름, 부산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강 이름, 산 이름, 그 다음에 사람 이름, 제니 이런 식으로도 들어가요. 그 다음에 추상명사라고요. 추상적인 개념을 나타낼 때 눈에 안 보이는 개념이다로 보시면 돼요. 사랑, love, 평화, peace, 정보, information 이런 것들은 눈에 안 보이는 개념이에요. 이런 것들이 추상명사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여기 위에는 셀 수 있는 명사로 볼 거고요. 여기 아래는 셀 수 없는 명사로 볼 겁니다. 한 장 넘겨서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명사의 역할과 종류, 명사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명사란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다. 사람, 사물, 장소, 개념 등 모든 것의 이름이 다 명사예요.
여기 Sam, Smith, father, mother, brother 이런 종류 아래가 써져 있는데요. 지금 대문자로 시작하는 단어들은요. 아까 한 개밖에 없는 고유명사다 라고 볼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얘는 보통명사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의 이름은 다 보통명사로 볼 거고요. beauty, 아름다움, help, 도움, love, 사랑. 여기는 눈에 안 보이는 개념이기 때문에 추상명사다로 볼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중요해요. 2번에다가 별표 좀 하실래요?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거예요. 주어 자리에 나올 수 있고요. 목적어 자리에 나올 수 있고요. 보어 자리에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주어 자리에 나오는 거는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은는이가로 해석할 거예요. 쌤, 이, 켈리, 가 이렇게 해석하고요. 보어 자리는 항상은 아니지만 뭐뭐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요. 켈리는 배구 선수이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목적어 같은 경우는요. 을, 를로 해석이 돼요. 전치사의 목적어는 전치사 뒤에 명사다 라는 얘기예요. 쌤은 그의 가방을 놓았다. 테이블 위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목적어랑 보어의 구분이 나와 있어요. 목적어랑 보어 어떻게 구분하느냐. 목적어 같은 경우는요. 주어의 행동이 대상이 되는 명사는 목적어고요. 보어는 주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하면 보어예요. 그러면은 보어 먼저 볼게요. 그녀가 an English teacher예요. 주어에 대한 설명이다 로 보면 보어구나를 보시면 되고요. 목적어 같은 경우는요. 그녀는 가르친다. 무엇을? 그 대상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목적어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목적어는 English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어랑 목적어는 같은 대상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주어랑 보어는 같은 대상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주어를 설명하는 게 보어니까요. 그 다음 또 하나 위에서 알려준 대로 해석으로 보셔도 돼요. 목적어는 을, 를로 해석이 된다.
그 다음에 아래로 오세요. 명사의 종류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셀 수 있는 명사랑 셀 수 없는 명사로 구분할 건데요. 셀 수 있는 명사 같은 경우는요. 앞에 a, an도 붙일 수 있고요. 뒤에 s나 es도 붙일 수 있는데요. 여기에다 별표 좀 하실래요? 셀 수 없는 명사는 무조건 단수 취급할 거고요. 앞에 a, an 당연히 붙일 수 없고요. S나 es도 붙일 수 없어요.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 같은 경우는요. 단수, 복수 둘 다 쓸 수 있고요. 셀 수 없는 명사 같은 경우는 단수만 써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형은요. The lady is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복수형 같은 경우는 the ladies are 이렇게 씁니다. 아래 문제를 풀어볼게요. She teaches Korean. 그녀는 그녀가 한국어인지 아니면은 그녀는 가르친다. 무엇을 에 해당되는 말인지 한국어를 이라고 해야 하니까 목적어에다가 동그라미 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 문장에서 명사에 모두 밑줄 치래요. People, basketball, park 이렇게 모두 줄 치시고요. 문장 요소에 동그라미 쳐보시면 됩니다. 하나 넘겨보세요. 셀 수 있는 명사를 먼저 볼게요. 셀 수 있는 명사 같은 경우는요. 보통 명사, 집합 명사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보통 명사는 사람이나 사물을 지칭하는 이름이 보통 명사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명사들 다 보통 명사예요. Boy, tree, house, mouse, keyboard, apple, egg, potato, city, bird, bird 한 번 더 나와요. Phone, flowers, bus, taxi, subway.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물건 이런 것들의 이름이 다 보통 명사고요. 이 보통 명사는 하나일 때 명사 앞에 a, an을 쓰고요. 두 개 이상 쓸 때는 복수형 어떻게 쓰냐면 s나 es를 붙여서 쓸 거예요.
그래서 하나일 때 one car보다는 영어에서는 하나를 나타낼 때는 a를 훨씬 많이 써요. 그래서 a car is 이렇게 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An 같은 경우는 모음 앞에 an을 쓸 거예요. A, E, I, O, U 앞에는 an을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집합명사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집합명사에다가 줄을 쳐볼게요. 얘는 하나의 집단을 이룰 때 얘를 집합명사라고 하는데요. 단수일 때도 있고 복수일 때도 있어요. 얘는 family, team, class, audience, 청중이란 뜻이에요. audience는 관중이란 뜻도 있고요. 전체적인 개념일 때는 단수. 그 다음 구성원 개개인이 중점이 되면 복수로 쓰여요. My family lives in Seoul. 이렇게 우리 가족이라는 개념으로 쓰일 때는 단수이기 때문에 동사에 s를 붙여요. 근데 all the family are, 우리 가족 모두는 이기 때문에 are 이렇게 쓸 거예요. 그 다음에 two families, two team처럼 복수형은 두 가족들, 두 팀 이렇게도 씁니다. 이런 의미로요. 그 다음에 people, cattle, cattle 같은 경우는요. 관사 없이 항상 복수로만 쓰여요. 왜냐면 이 people이라는 단어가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cattle이라는 뜻이 소떼, 소의 무리를 뜻하는 단어여서 이 단어는 항상 복수로만 쓰여요. 그 다음에 a people, peoples라는 민족이라는 뜻의 단어도 있어요. 이 단어는 앞으로 모의고사 공부하게 되면은 볼 단어들이에요. 그 다음에 police, English, French 이 단어는 앞에 the를 붙여서 항상 복수로 쓰여요. The English는 영국 사람들, the French는 프랑스 사람들, the police는 경찰들 이렇게 쓰고요. 한 명씩 지칭할 때도 쓸 수 있어요. A police officer, an Englishman 이런 식으로도 쓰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중요한 부분이에요. English나 French가 언어로도 쓰일 때, 영어나 프랑스어로 쓰일 때는요, 단수로 쓸 거예요.
아래 문제를 볼게요. 다음 문장에서 틀린 부분에 밑줄을 치고 바르게 고치시오. Three apple are in the box. Three, 이거는 세 개인데 애플이 잘못됐어요. 그래서 애플에다 줄을 치시고 apples라고 고쳐볼게요. 그 다음 나머지는 풀어보시고요. 우리는 셀 수 없는 명사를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 수 없는 명사 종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이거 맨 첫 장에서 봤었어요. 줄치시고 추상명사, 물질명사, 고유명사 세 가지고요. 추상명사부터 볼게요. 추상명사는요. 감정, 가치, 생각, 개념 등 눈에 보이지 않는 개념을 추상명사라고 해요. Hope, 희망, 이거 바라다라고 하시면 안 돼요. Luck, 운, life, 삶, 인생, 그 다음 happiness, 행복, peace, 평화, love, 사랑. 이거 사랑하다라는 동사도 있지만 여기서는 사랑이라는 명사로 쓰였어요. Hatred, 증오, advice, 조언, jealousy, 질투. 그 다음에 life가 인명으로 쓰일 때는 복수도 가능하다. 요거 lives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인명으로 쓰일 때는 이렇게 lives로 쓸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물질명사입니다. 기체, 액체, 가루 등 일정한 형태가 없는 게 다 물질명사예요. Water, 물, juice, 주스, milk, 우유, oil, 기름, rain, 비. 그 다음 air, gas, fart, salt, pepper, sugar, flour. 이거 꽃이랑 발음 똑같아요. 밀가루. 그 다음에 일정한 형태가 없는 거. Butter, bread, glass, money, paper. 이런 것들 다 물질명사로 들어가요. 우리나라 개념이랑 조금 달라서 돈은 셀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보지만 단위로는 세는데 돈은 money 자체는 셀 수 없는 명사로 봐요. 코인도 셀 수 있고 bill, 지폐도 셀 수 있다라고 보는데 money 자체는 셀 수 없는 개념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고유명사를 볼게요. 세상에 하나만 존재하는 것들의 이름이고요. 사람 이름 되고요. 지명, 나라 이름, 도시 이름, 산 이름, 강 이름 되고요. 요일 이런 것들은 첫 글자를 대문자로 쓰시면 돼요. David, Seoul, Sunday, Joe, January, The Eiffel Tower, Christmas 이런 것들은 다 고유명사로 첫 글자를 대문자로 쓰시면 됩니다. 아까도 잠깐 얘기했는데 여기 앞에는 a, an을 쓸 수 없고요. 뒤에 s나 es도 붙일 수 없어요. 그게 여기 나와요. 셀 수 없는 명사는 셀 수 없으므로 a, an 안 되고 복수형 안 되고 별표 항상 단수 취급. 그래서 주어로 나오면요. 여기 water밖에 안 되고요. A 못 붙이고 s 못 붙이고 만약에 water가 주어다라고 하면은 물은 차갑다라고 말하고 싶을 때 is로 반드시 쓰셔야 돼요. 이게 단수로 취급한다 이 말이에요. 아래 문제를 풀어볼게요. 다음 문장에서 틀린 부분에 밑줄을 치고 바르게 고치시오. A happiness 추상명사기 때문에 앞에 a를 붙일 수 없어요. happiness로 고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에 문제를 풀어볼게요. 학교 내신 대표 기출문제 3번을 볼게요. 주어진 단어 중에서 셀 수 없는 명사로만 묶은 거. 셀 수 없는 명사다라고 하면은 추상명사 떠올리시고요. 물질명사 떠올리시고요. 또 하나 고유명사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Sugar 못 세고요. 올리브오일 못 세고요. Pepper 못 세고 book은 셀 수 있고요. 브러쉬 셀 수 있고요. 가스 안 되고 오렌지 되고요. Flower 되고요. Bread 안 되고 치즈 안 돼요. 그래서 sugar, olive oil, pepper, gas. 그래서 답은 2번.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신 대비 만점 학습에서요. 13번이에요. 다음 문장 중 어법상 어색한 것을 고르시오. Please pass me the salt 되고요. A bath 앞에 a를 붙일 수 없어요. An elephant 되고요. Anger 셀 수 이거 추상명사 화 셀 수 없는 거니까 얘 되고요.
추석. 얘도 돼요. 그래서 2번이고요. 여기에 piece of cake 이라고 이거 속담인데요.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Piece of cake은 식은 죽 먹기라는 속담이에요. 수학은 식은 죽 먹기래요. 이 문장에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